안녕하세요. 재활 전문 물리치료사 리해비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근육운동 1편 외회전, 외전에 이어서 2편 내회전입니다. 큰 움직임에 비해서 안정성이 떨어지는 어깨의 관절 구조를 보완해주는 장치들이 있었죠. 상완 골두, 머리가 소켓에서 벗어나는 것을 수동적으로 막아주는 정적인 안정장치, 능동적으로 수축하며 상완 골두가 소켓의 중심에 있도록 만들어주는 동적인 안정장치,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이 4개의 회전근개 근육들이 동적인 안정장치입니다. 극하근, 소원근이 일으키는 외회전, 극상근이 일으키는 외전은 1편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내회전을 만드는 견갑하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근력운동 단계에 있으시거나 보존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견갑하근은 1차적으로 나머지 회전근개 근육들과 같이 이 상완골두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하강시키는 힘을 만듭니다. 그래서 위쪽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해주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완골두를 후방활주, 뒤쪽으로 이동시키는 힘을 만드는데요. 근육 불균형으로 이 견갑하근이 제대로 쓰이지 않게 되면 상완골두가 전방으로 활주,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깨를 내회전시키는 다른 근육들은 대흉근, 광배근, 후면삼각근, 대원근이 있는데, 여기서 특히 이 앞쪽에 있는 이 대흉근이 상완골두를 앞쪽으로 이동시키는 힘을 만듭니다. 똑같이 어깨의 내회전을 만들지만 상완골두를 후방으로 이동시키는 힘을 만드는 견갑하근보다 전방으로 이동시키는 힘을 만드는 대흉근의 힘이 우세해지면 상완골의 전방 활주를 일으킬 수 있겠죠. 그래서 어깨 통증으로 재활을 하시는 분들뿐 아니라 웨이트를 하시는 분들은 이 불균형이 심해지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깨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깨에 스트레스를 덜 주기 위해서 견갑하근을 포함한 회전근개 근육들이 올바르게 쓰이도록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서서 하는 이 동작은 대흉근의 개입을 줄이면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서 운동하기 전에 견갑하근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엎드려서 해보겠습니다. 이쪽 가슴 부분에 수건을 대고 엎드리신 다음 어깨는 약 90도 외전을 시키고 전완을 이렇게 쭉 늘어뜨려 주세요. 견갑골을 으쓱하지 말고 지그시 내려놓고 내 팔의 무게를 이기면서 관절범위 끝까지 내회전 시켜줍니다. 그 위치에서 6초에서 10초를 세고 제자리로 와주세요. 내 팔의 무게로 쉽게 가능하다면 페트병에 물을 조금씩 담아서 무게를 더해 운동해주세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마치 나사를 조인 것처럼 겨드랑이 안쪽 견갑하근이 조여지면서 자극이 느껴질 겁니다. 운동 중 견갑골을 지그시 내린 상태로 유지해주시고 회전축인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고 어깨가 회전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 이 동작은 견갑하근의 활성도를 높일 수 있는 운동이지만 내회전의 관절 범위 끝에서 운동하기 때문에 완전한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2번 동작으로 바로 넘어가 주세요. 이번 동작부터는 밴드를 이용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강한 밴드로 하면 다른 근육들의 개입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초기 재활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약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강도부터 시작해주세요. 정확하게 운동을 수행할 수 있으면 조금 더 팽팽하게 잡아서 운동하면 됩니다. 식탁이나 책상 등 적당한 높이에 밴드를 걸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누워서 어깨를 약 90도 외전, 팔꿈치는 90도 구부린 자세로 어깨를 외회전시켜서 밴드를 약하게 잡아주세요. 하나 더 팔꿈치 밑에는 수건을 받쳐주세요. 견갑골이 으쓱되지 않도록 지그시 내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내회전 관절 범위의 끝지점까지 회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세요. 운동 중 견갑골이 올라가거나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시고 회전축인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어깨의 회전 움직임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회전 끝범위까지 운동해 주시는 게 효과가 더 좋지만 관절 범위 제한이 있으신 분들은 가능한 범위까지만 해주셔도 됩니다. 아령으로 하지 마시고 꼭 밴드로 해주세요. 3번 동작, 서서 안쪽으로 밴드를 회전하면서 운동해 보겠습니다. 이 운동으로 많이들 운동을 하시지만 자세를 정확하게 잘 잡지 못할 경우 견갑하근보다는 대흉근의 개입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세가 잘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1번, 2번 운동으로 연습을 충분히 하신 후에 3번으로 넘어와 주세요. 밴드를 대략 팔꿈치 정도 높이에 고정하시고 옆구리와 팔꿈치 사이 수건을 낀 후 어깨를 살짝 외회전 시킨 자세로 밴드를 잡아주세요. 밴드를 당기면서 어깨를 천천히 회전시켜 몸통 앞쪽까지 왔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갈 겁니다. 이 동작은 간단해 보이지만 신경 쓸 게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자세의 몸통 정렬을 잘 맞춰야 하고 운동 시 회전축인 팔꿈치가 앞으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갈 때 몸이 회전하지 않도록 고정하셔야 하고요. 운동 중 견갑골이 뜨거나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신경 쓰셔야 합니다. 어깨 관절에서의 회전 움직임 외에 다른 곳은 잘 고정을 하셔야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시는 분들은 이 동작보다는 1, 2번부터 시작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4번 동작인데요. 1편의 외회전 동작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어깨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위치는 아래에 있을 때보다는 위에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어깨를 위로 들어 올렸을 때도 스스로 견갑골과 팔꿈치를 잘 고정하면서 운동을 해주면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중급자라고 표시를 했고요. 1번, 2번, 3번을 어렵지 않게 잘 수행할 수 있으신 분들이 시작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밴드를 높은 곳에 묶어도 좋고 묶을 곳이 마땅치 않다면 그냥 발로 밟고 이런 식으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견갑골 고정, 팔꿈치 고정, 그리고 그대로 어깨 관절을 내회전시켜서 관절 범위 끝까지 가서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세요. 이 동작은 많이 접해보지 않아서 그런지 운동을 좀 하시는 분들도 처음에는 좀 어려워하시는 편이에요. 하지만 견갑골의 세팅부터 앞에 동작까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분들은 연습해서 몸에 익게 만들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1, 2, 3번과 마찬가지로 운동 중 견갑골이 위로 들리거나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 팔꿈치의 위치를 세팅했으면 회전축이 변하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운동해주세요. 오늘은 어깨에서 코어 역할을 하는 회전근개 근육 중 견갑하근의 활성화 및 강화 운동을 해봤는데요. 이 근육과 다른 내회전근, 특히 대흉근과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상완골이 전방으로 활주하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1편에서의 나머지 회전근개 근육들과의 협응으로 인해 어깨 움직임 시 상완골두를 아래로 내려주지 못하면 위쪽으로의 활주로 충돌 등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하지만 어깨의 재활은 관절 범위, 몸통과 견갑골의 안정성 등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 부분들을 다 신경 쓰면서 재활하는 게 좋지만 혼자서 이 부분들을 다 체크하면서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깨 재활의 순서를 따져보면 관절 범위 회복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통과 견갑골의 안정성을 확보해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회전근개 근육의 활성을 위해서 노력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어지간한 일상생활에서는 어깨에서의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혼자서 하기 어렵거나 일상생활 그 이상의 활동을 원하신다면 셀프로 재활하지 마시고 재활을 체계적으로 교육해주는 곳에 가셔서 같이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시겠죠?